자, 안녕하세요. 에이아이 에듀의 김계철 대표입니다. 자, 어느덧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막바지에 들어서고 있습니다. 자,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도 데이터 검정과 관련된 세부 일정이 확정이 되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와 같은 데이터 검정의 한 분야라고 할 수 있는 데이터 분석 준 전문가 에이디에스피의 우리 검정을 좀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이디에스피라는 것은 데이터 분석 준 전문가라고 하게 되고요. 데이터 이해에 대한 기본 지식을 바탕으로 데이터 분석 기획 및 데이터 분석 등의 실무를 수행하는 실무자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엄밀하게 따지면 데이터 분석을 직접 하기보다는 데이터 분석을 올바르게 해석하는 데이터 literacy 검정과 관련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에이디에스피에 대한 출제 문항 배점을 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전체 세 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총 문항 수는 오십 문항이라고 할 수가 있고, 일 과목은 데이터 이해, 이 과목은 데이터 분석 기획, 삼 과목은 데이터 분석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데이터 이해 과목은 열 문항 중에 여덟 문항은 객관형 문항, 두 문항은 단답형 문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, 데이터 분석 기획 역시 열 문항, 단답형 두 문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데이터 분석 삼 과목이라고 하게 되고요. 전체 서너 문항 중 여섯 문항이 단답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, 총 오십 문항 중 총점 각 문항당 이 점으로 배정이 되어 있고, 육십 점 이상이면 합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데이터 분석 준전문가 ADSP 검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유의해야 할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. 바로 각 과목당 과락이라는 부분이 있다는 거 여러분 유념하셔야 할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시험 일정 잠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시험은 매회 사 회 실시되는 검정 시험이라고 할 수가 있고, 자, 올해 시험은 삼십육 회부터 시작해서 삼십구 회 시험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우리 매회 각 과목마다 각각 문항수 말씀드렸다 할 수가 있고, 그러면 그 지금까지 봤던 시험 과목을 보면 전체 천오백 문항이 넘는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따라서 어느 정도 해당되는 문제 출제 유형이 전략적으로 노출되어 있는 부분 데이터 분석 준전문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ADSP 시험 출제 경향을 다음과 같이 요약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데이터 검정과 관련된 국가공인 자격증이 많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데이터 분석 준전문가 에이디에스피가 있고요. 이보다 상위 기종이라고 할 수 있는 에이디피가 있습니다. 또한 최근에 새로 검정 개편 통해서 만들어진 빅데이터 분석 기사 시험이 있고, 또한 사회조사 분석사라는 시험이 있어요. 이와 같은 네 가지 시험에는 각각 교집합이 만들어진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최근에는 이와 같은 교집합 파트가 바로 기초통계 파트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. 각 과목마다 검정 영역마다 경계선을 왔다 갔다 하면서 해당되는 문제 확장하고 있는 것이 최근 추세 유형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따라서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이와 같은 출제 경향 백 퍼센트 반영될 거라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, 우리 데이터 분석 파트 삼 과목이 출제 비중이 우리 시험에선 상당히 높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와 같은 데이터 분석 과목 중에서도 정형 데이터 마이닝 파트가 출제 빈도가 상당히 높다는 거, 전통적인 출제 유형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세 번째는 우리 시험에 관련된 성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. 자, 시험 성격상 난이도가 굉장히 높기보다는 시험 범위가 넓은 거 굉장히 여러분한테 어려운 부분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여러분 시험에 임하시는 분들 대부분 학부생 아니면 직장에 관련된 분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주어진 짧은 시간 내에 완전하게 학습하는 거 사실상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고, 이와 같은 특징을 갖고 있다는 거 우리는 기본 용어 정의에 충실해야 한다는 분이라 할 수가 있다는 것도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. 앞으로 여러분 제 교재를 통해서 학습을 하시게 될 건데요. 첫 번째, 우리 데이터 이론에 충실을 해야만 합니다. 이론만 있는 것이 아니라요. 그 이론과 관련된 적용 문제 같이 편집되어 있다는 것도 말씀드리도록 합니다. 두 번째, 관련된 핵심 체크 부분이 있어요. 우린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우린 주어진 시간이 무한하지 않습니다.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해당되는 데이터 검정, 우리 시험 합격하기 위한 핵심 포인트 만들어져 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우리 이십삼 년도에는 우리 삼십육 회부터 시험 문제가 시-, 아, 실시가 되죠. 따라서 앞에 실시됐던 기출문제 참고하는 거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, 자, 이천이십삼 년도 자, 여러분 새롭게 시작을 하면서 ADSP 한 번에 합격하시길 기원해 드립니다.